네, 애프터 니드로 돌아왔습니다. 자, 언제나 디방은 1시간 이제 진행을 하고요. 그리고 10분 쉬었다가 전날 있었던 니드에 대해서 복귀해보는 시간 늘 마련하고 있습니다. 자, 조금 전에 정성모 교수님 얘기 너무 좋았고요. 여기 졸업생들이 졸업하고 나니까 디방에서 좋은 거 많이 하네요 <laughs> 하셨습니다. 네네. 네, 저도 졸업생인데 간만에 오니 최신 트렌드를 팍 하셨는데, 네, 끝난 건가요 하셨는데요. 네, 좀 전에 1부는 끝났고요. 이제 디방 2부 순서로 애프터 니드 시작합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수요일은 니드가 있고요. 니드 때 제가 특강을 진행을 하고 그 특강에 못 오신 분들을 위해서 또는 다시 복습하고 싶으신 분들을 위해서 목요일 디방 후반부에 2부 순서로 애프터 니드를 진행을 합니다. 어제 강의했던 내용들을 간략하게 요약해드리는 시간이고요. 모든 것들을 다 올려드릴 수는 없으니까 다 말씀드리기에 너무 시간이 많이 걸리니까 간단하게 말씀드리고, 실제로 강의 내용은 직접 오셔서 소통도 하시고 강의도 들으시고 또 학교도 한번 와보는 그런 좋은 시간들이 되기를 바랍니다. 자, 첫 시간에, 그러니까 지지난주에 첫 시간에는 제가 디자인사를 한번 쭉 훑어드리고, 그리고 철학의 역사를 전체적으로 보면서 우리가 앞으로 배울 내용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습니다. 마지막에 스티브 잡스 이야기를 하면서 스티브 잡스는 소크라테스와 식사를 하고 싶다라고 이야기를 했고요. 그만큼 소크라테스는 역사에서 굉장히 중요한 인물이었는데, 인문학사에서도 어제 그 소크라테스를 기준으로 이 모든 철학서는 소크라테스 이전과 이후로 나눠진다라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많은 철학자들 또 철학사가 있는데 왜 그 사람을 기준으로 나누어지느냐? 자, 소크라테스 이전 시기를 우리는 Pre-Socratic era라고 불러서 소크라테스 이전 시기의 철학이라고 부르고 그 이후의 철학으로 나눠지는데, 그 구체적인 이유는 이제 다음 시간 이야기할 거고, 그러면 과연 소크라테스 이전 철학은 무엇이냐? 바로 자연 철학에 대한 관심이었어요. 우리가 그 철학을 굉장히 어렵게 생각을 하는데, 우주를 만약에 둘로 나눈다면 나와 우주로 나눈다. 그리고 나에 대한 연구가 존재론이고 우주에 대한 철학은 우주론이고, 그 우주를 내가 어떻게 바라볼 보는가에 대한 철학이 바로 인식론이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그 중에서 바로 자연 철학에 관한 부분입니다. 자, 고대 그리스의 이야기로 시작을 했어요. 그리스가 어떤 지형에 어떤 역사를 가지고 있고 간단하게 말씀을 드리면서, 그리스는 그런 철학이 발생하기 좋은 지리학적 조건을 가지고 있었고, 그 중에서 밀레투스 지역, 그리스 아테네 바다 건너편, 지금 터키의 끝쪽 그 지방에 있는 부분에서 먼저 철학이 발생했다라고 이야기했습니다. 요 전 사진으로 보여주세요. 철학자들 사진.
그 부분에서 밀레투스 학파를 중심으로 철학이 발생을 했는데 그 중에 최초의 인물이 바로 탈레스라는 인물이었습니다. 아니, 사진 한 장 더 준 거 있잖아.
예, 있습니다. 말씀하시면 제가
그 탈레스로 인해서 그리스의 자연 철학이 이제 발생을 하게 되는데요. 그리스에서 자연 철학이 발생하게 된 이유는 특유의 그 철학자들의 자연에 대한 궁금증과 경이로움이었습니다. 그러니까 왜 하늘에서 비가 내리고 또 낮과 밤이 생기고 별이 움직이고 태양과 달이 번갈아 뜨는가를 궁금해한 거죠. 그래서 이 그리스의 철학자들은 과연 우리의 근원이 무엇인가, 그런 것에 대해서 생각을 한 거죠. 인간은 어디서부터 나왔고 또 우리는 죽으면 어디로 가는가, 이런 것에 대한 궁금증으로부터 철학은 시작되었다. 그때의 철학을 바로 자연 철학이라고 이야기를 하고요. 거기서 등장했던 주요 인물들 8명을 제가 소개시켜 드렸습니다. 최초의 철학자인 탈레스, 그리고 탈레스의 제자 아낙시만드로스, 그리고 피타고라스, 또 파르메니데스, 또 엠페도클레스, 제논, 그리고 헤라클레이토스까지 8명의 이야기를 해드렸는데요. 여기 뭐 주요 인물들을 제가 사진으로 준비했습니다. 자, 탈레스, 뭐 최초의 철학자라고 이야기를 하는데, 탈레스는 이 모든 만물의 근원을 물이라고 봤어요. 그래서 모든 것은 물로부터 생성이 되어져서 물로 또 돌아간다라는 이야기를 했죠. 이 그리스 철학자들은 근원, 또 본질, 원류 이런 것에 대해서 먼저 궁금해했다라는 겁니다. 자, 그 다음에 나오는 아낙시만드로스는 또 그의 스승 탈레스에 반해서 규정될 수 없는 어떤 것, 무한한 것, 뭐 이런 것이 우리 만물의 또 이 지구의 근원이다라고 이야기를 하기도 했고, 또 피타고라스, 가운데 있는 인물입니다. 피타고라스는 수, 우리가 이제 수학으로 잘 알고 있잖아요. 수가 모든 것의 근원이다라고 해서 뭐 예를 들면 음악이 아름답고 아름다운 자연을 우리가 볼 수 있는 것은 그 안에 수적 질서, 아름다운 수적 질서가 내재되어 있기 때문이다 라고 이야기를 하기도 했고요. 뭐 그 다음 나오는 파르메니데스 같은 경우에는 뭐 존재와 비존재 뭐 이런 이야기를 하면서 굉장히 어려운 철학을 우리에게 이야기를 해줬다. 그러나 그 후대에 이어진 이데아 사상이라든가 또 니체, 하이데거에 이르는 실존주의에 큰 영향을 미쳤다라고 했는데, 어쨌든 인간의 존재에 대해서 궁금증을 가졌다라는 것이고, 뭐 제논이라든가 또 데모크리토스 같은 철학자들은 뭐 점이라는 것이 인간의 모든 만물의 근원이다. 또 뭐 원소가 근원이다. 이런 얘기를 하면서 우리 근원에 대한 궁금증, 그리스 철학자들의 이야기를 시작을 했습니다. 결국 사실 이렇게 이 철학자들이, 소크라테스 이전 철학자들이 관심을 가졌던 것은 그리스어로 아르케라는 것이었어요. 아르케는 근본, 뭐 근원, 시초, 시작, 뭐 이런 뜻을 갖고 있거든요. 그런 것에 대한 궁금증으로부터 이 자연 철학이 시작되었다. 그래서 덧붙여서 제가 여러분들께 우리가 모든 것에 대해서 좀 궁금해하는 습관을 들여라. 이 디자인은 왜 이렇게 이루어졌을까? 이것은 어떤 생각으로 이 디자인이 만들어졌을까? 또 꼭 디자인이 아니어도 자연 현상이라든가 <coughs> 여러분 주변을 둘러싸고 있는 모든 것에 대해서 궁금증을 가져야 한다라는 이야기로 어제 강의가 시작되었고요. 그리고 이제 후반부로 가서 이렇게 철학자들이 궁금증을 가진 것, 또 자연 현상에 대해서 경이로움을 가진 것이 인류의 역사를 만들어냈고 인류 인문학의 역사를 만들어냈다라고 강조를 하면서 우리 디자인도 마찬가지로 위대한 예술작품이나 위대한 예술가들의 생각에는 그런 근원에 대한 물음이 있었고 그런 근원으로부터 출발을 했다. 이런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래서 다음 사진 보여주세요. <coughs> 좋은 작가들의 작품 또는 좋은 작가들의 사진 또 좋은 작가들의 건축들을 보면 그런 근원을 주제로 표현한 것들이 많다라는 거예요. 자, 첫 번째로 히로시 스기모토의 사진을 보여드렸습니다. 제가 사진과 여행 강의에서도 말씀을 드리는데 평범한 바다를 그냥 찍은 것이지만 그리스인들이 궁금해했던 근원에 대한 물음들, 또 <clears throat> 탈레스가 이야기했던 물이라는 근원, 그런 생각을 가지고 이렇게 바다를 찍었다라는 거죠. 그래서 바다 연작을 가지고 전 세계를 돌아다니면서 사람들에게 바다가 가진 근원적 물음에 대해서 질문 또는 해답을 찾고자 했던 겁니다. 히로시 스기모토는 이런 사진, 바다, 아주 평범한 바다 사진 한 장으로 세계적인 작가가 되었는데 거기에는 그 근원의 물음에 대한 철학이 있다라는 거죠. 자, 인상파 화가들의 그림을 이야기하면서 신인상파 이야기를 했습니다. 신인상파, 뭐 쇠라, 시냐크 같은 화가들의 특징이 이 점으로 그림을 그리는 것이었거든요. 인상파 화가들은 이미 그 이전 시기와는 다른 그림을 그렸지만 이 병치 혼합을 이용한 그림을 그린 신인상파들은 훨씬 더 과학적이면서도 근원적인 예술의 본질을 찾고자 했던 거죠. 그러니까 물감을 뭐 섞거나 물감을 겹치게 칠해서 무언가를 만들고 표현하는 것이 아니라 오로지 점을 찍음으로써 그 색을 표현하고 형태를 표현해 냈다라는 겁니다. 멀리서 보면 그럴듯한 그림이 나오지만 자세히 들여다보면 우리가 근원으로 생각하는 점이 모여서 하나의 그림이 됐다라는 것. 사실 굉장히 어려운 작업이거든요. 그리고 과학적인 개념이 없으면 이 점만을 찍어서 이렇게 아름다운 색감이 나오게 할 수가 없어요. 지금 이 그림은 그 시냐크의 그림을 또 쇠라의 그림을 아주 아주 확대해서 본 것입니다. 제가 이제 가까이서 찍은 것이기도 하고요.
가까이서 보면 이렇게 점들이지만 멀리서 보면 하나의 그림으로 완성이 되어져요. 인상파 화가들의 특징이기도 하죠. 자, 그래서 새로운 사조를 이끈 화가들, 또 새로운 미술의 어떤 사조를 연 이런 그림들은 이런 철학적 배경에 있어서도 충분히 그 의미를 알아둘 가치가 있다라는 것. 뭐 인상파 화가의 그림을 통해서도 이야기를 했고요. 자, 가운데 사진은 여러분들 우리가 호박으로 유명한 쿠사마 야요이의 작품입니다. 그냥 점 찍힌 호박, 또 점 찍힌 그림들, 점 찍힌 어떤 제품들, 그런 공간들로만 알고 있는데 사실 우리는 쿠사마 야요이의 그림이 어떤 의미를 가진지 또 왜 유명한지 그다지 관심은 없었던 것 같아요. 그냥 재밌고 흥미롭고 현대미술의 하나로서 그저 유명하니까 바라본 것은 아닌가 이런 생각을 했었습니다. 자, 쿠사마 야요이도 처음에는 이 점이라는 것을 자신의 어떤 정신적 질환, 또 어렸을 때부터의 트라우마 같은 것들을 극복하기 위해서 단순히 점을 그려나가고 그 점을 자신의 아픔을 극복하는 수단으로 사용을 했는데 그 자신도 점점점 이 점에 대해서 철학적인 생각을 넣기 시작했어요. 그래서 이 그림의 제목을 굉장히 주목해 봐야 하는데 이 그림의 제목, 이 작품의 제목은 I'm Here But Nothing 이라는 작품입니다. 어떠한 공간을 만들어 놓고 그 공간에다가 마치 우리가 뭐 빔 프로젝터로 무언가를 쏘듯이 점이라는 걸 투사를 해서 모든 공간에 점이 존재하게 만들었어요. 색색의 점, 바로 그 자신이라는 겁니다. 이 점이라는 것은 이미 고대 그리스 철학자들이 정의를 할 때 무한한 공간 속에 보이지는 않아 존재하는 어떤 것이라고 이야기를 했어요. 특히 제논의 역설에서 그런 이야기들이 나오는데 모든 것들은 하나의 점이라는 위치에 존재를 하는데 그것을 우리가 뭐 눈으로 보는 그런 점이 아니라 개념상의 점이라는 거죠. 그런 이야기를 하면서 제가 존재의 의미를 말씀을 드렸는데 쿠사마 야요이도 공간 속에 이렇게 점을 뿌려 놓음으로써 이 공간 안에 나는 존재하지만 아무것도 아니다. 그러니까 점이라는 것은 하나의 작은 원소일 뿐이지 어떤 물건이라든가 어떤 뭐 사람의 신체라든가 그런 것은 아니라는 거죠. 점의 어떤 철학적 정의를 이렇게 공간 안에 그리고 자신의 투영을 해서 작품으로 표현한 것. 쿠사마 야요이도 이런 철학적 사유가 자신의 작품에 녹아들면서 훨씬 더 작품도 인정을 받고 작품 세계도 넓어지는 것이 아닌가 생각이 들고요. 이제 여러분들도 쿠사마 야요이의 작품을 보면서 거기에 찍혀있는 점들이 단순히 어떤 조형으로서의 점이 아니라 또 그림으로서의 점이 아니라는 것을 생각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런 이야기를 아직도 많이 했었고요. 그 다음 작품은 칸딘스키의 스몰 월드라는 작품입니다. 작은 세상이라는 건데요. 우리가 칸딘스키는 이제 추상화가의 대표적인 작가로 알고 있습니다. 몬드리안의 그림도 그렇고 칸딘스키의 그림도 그렇고 그냥 뜻도 모르고 영문도 모른 채 그 그림이 유명하니까 가서 보는 경향이 많았을 거예요. 몬드리안의 그림도 마찬가지고요. 누구나 그릴 수 있을 것 같고 뭐 애기들이 아무 생각 없이 그린 그림 같기도 합니다. 근데 저 그림들이 왜 유명한가? 그 이유는 저 속에 수많은 철학과 그들의 사상이 들어가 있다라는 것이고, 그 사상은 그리스 자연 철학자들의 근본에 대한 물음이 바탕이 되고 있다라는 겁니다. 몬드리안의 수직과 수평 그리고 삼원색 이런 것들도 사실은 모든 세상을 표현한 것이었고, 제가 뭐 레이아웃 시간에도 말씀드린 바가 있습니다. 칸딘스키도 마찬가지였어요. 단지 그 표현이 반듯반듯한 직선이 아니라 자유로운 곡선과 다양한 형태를 가진 점으로 표현이 되었다라는 것이죠. 칸딘스키는 유명한 화가이기도 했고 추상화가에 대표하는 아티스트, 예술가이기도 했지만 바우하우스에서 학생들을 가르친 아주 훌륭한 교수이기도 했습니다. 학생들에게 이 점의 의미를 보다 더 명확하게 그리고 철학적으로 가르치면서 그리고 제시하면서 그림의 근원 또 디자인의 근원이란 무엇인가 생각하게 했다라는 거죠. 많은 후대 교육자들에게도 영향을 미쳤고 바우하우스는 그런 면에서 더 큰 의미가 있다. 뭐 이런 말씀도 드렸습니다. 즉 칸딘스키가 이 그림을 그리고 나서 작은 세상이라고 이름을 붙인 것은 세상의 근원, 모든 것들은 점선면으로 이루어져 있고 거기에 기본적인 색깔과 공간으로 이루어져 있다. 그리고 이 작은 화폭 안에 작은 요소들로 만들어져 있기 때문에 이것은 하나의 작은 세상이다. 이렇게 제목을 붙인 것이 아닌가 생각이 듭니다. 여러분들이 작품을 보거나 감상을 할 때 특히 제목에 주의를 해야 될 것이 바로 이런 부분이에요. 많은 그림들을 말씀드리면서 이런 이야기도 제가 덧붙였습니다. 작가들은 자신의 작품에 대해서 또 대가들일수록 자세하게 설명을 붙이지 않습니다. 그런 설명들을 후대 뭐 평론가들이나 또 미술사가들이 그런 것들을 나름대로 해석을 하고 또 의미를 부여하고자 하는 것인데, 그랬을 때 그 평론가들도 마찬가지로 우리가 지금 니드에서 이야기하고 있는 철학자들의 사상 그리고 인문학적인 배경 지식을 바탕으로 그 그림을 평가하고 평론하는 거거든요. 그리고 거기에 시대적 배경이라든가 다른 요소, 뭐 과학이라든가 종교라든가 이런 뭐 문학이라든가 이런 요소들이 더해져서 그 그림이 더 의미 있는 것으로 탄생하게 되는 거죠. 정답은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어떤 그림을 봤을 때, 어떤 디자인을 봤을 때 그런 생각을 할 수 있는 그런 어떤 기본 지식을 키우고자 니드 인디고가 진행이 되는 겁니다. 자, 마지막에 있는 그림은 로이 리히텐슈타인의 만화, 그러니까 카툰이라고 그러죠. 예전의 만화를 확대해서 예술의 소재로 사용한 그림이에요. 리히텐슈타인의 그림들을 쭉 보시면 그냥 만화책 한 칸을 오려내가지고 크게 확대해서 프린트해 놓은 듯한 그런 작품들을 가지고 있습니다. 현대 팝아트, 현대 대중미술, 특히 미국을 대표하는 아티스트 중에 하나이고 역시 어마어마한 가격의 작품도 팔리고 있고 우리가 뭐 모마라든가 또 영국의 테이트 모던 같은 데를 가면 빠지지 않고 만날 수 있는 화가이자 예술가입니다. 그런데 이런 사람들 작품을 보면 자세히 보면 그 망점을 확대해서 점으로 표현을 하고 있어요. 제가 어제도 또 이런 말씀을 드렸는데 분명히 리히텐슈타인이 그런 철학적 배경을 가지고 만들었을 거라고 생각하지는 않습니다. 단순히 일상의 소재, 즉 뭐 앤디 워홀의 콜라병 같은 그런 소재로서 대중예술에 쓰였고 사실은 아무 생각 없이 일상에 하찮은 것에 관심을 가지고 예술로 승화시킨 현대미술의 한 특징이라고 볼 수 있죠. 뭐 팝 아트라고도 하는데요. 그렇다 하더라도 우리가 이런 그림을 봤을 때 그런 생각을 하는 습관이나 나름대로의 관점을 가지자라는 겁니다. 어제 우리가 뭐 근원에 대해서 배웠고 또 그 근원이 어떻게 확장되어 가는 것을 배우면서 이런 그림들, 이런 디자인들 또는 건축을 보면서 작가들의 생각을 이해하려고 노력을 하고 나름대로의 평가와 평론을 해보는 것도 의미가 있다라고 생각을 해서 어제 주요 그림들을 이렇게 보여드리면서 마무리를 했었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그 고갱의 그림을 보여드리면서 우리는 어디서 왔고 무엇이며 또 어디로 가는가라는 그림이 고갱에 의해서 그려졌다라고 했습니다. 여기서 보여줄 수 있을까요? 마지막 그림. 네, 많은 화가들이 그런 의문점과 궁금증을 가지고 이런 작품을 했고요. 우리가 아는 단순히 유명한 화가들이 그냥 유명하고 작품이 비싸서 또 작품이 희귀해서가 아니라 다 이런 생각을 가지고 그렸기 때문에 모두가 인정하는 것이고 또 오랫동안 사람들에게 사랑받아 왔다라는 겁니다. 자, 자연 철학에 대해서 이야기를 했고 인간의 근원에서 궁금해한 그리스 철학자들로부터 우리 디자이너들도 그런 근원에 대해서 궁금해하는 그런 습관 또 성찰의 시간들이 있었으면 좋겠다라는 말로 어제 니드를 마무리를 했습니다. 야, 이렇게 이야기하는데 한 30분이 걸리네요. 네, 어쨌든 앞으로 이제 자연 철학을 이야기했으니까 이제 다음 시간부터는 그 궁금증을 인간으로 가지고 온 아주 중요한 인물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려고 하고요. 그 인간이 바로, 그 인물이 바로 소크라테스인 거죠. 자연에 대한 관심에서 본격적으로 인간에 대한, 여기서 말하는 이제 우리라는 개념, we라는 개념을 어떻게 또 풀어나갔는지, 그 이후에 이어지는 플라톤과 또 아리스토텔레스에 이르기까지 어떻게 그리스 인문학이 본격적으로 펼쳐지는지를 이제 다음 니드 시간부터 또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어제 애프터니드는 여기서 마치고요. 어제 참석해 주신 분들 너무 감사드리고, 또 도와주신 학생분들, 그리고 오늘 디방과 모든 애프터 니드까지 수고해 주신 학생분들에게도 감사를 드립니다. 다음 니드 시간, 그리고 다음 디방 시간에 뵙겠습니다. 안녕.
고생하셨습니다.
네. 아, 어딨어, 어딨어?
마이크 켰어요.
어딨어요? 오, 김성원님, 네.
와, 스파이가 온다.
고사대 학생이네요. 고려사이버대 학생이신가봐요. 너무너무 반갑습니다. 옆 학교 강의 들으러 왔어요. 어떻게 알고 오셨는지요? 제가 알기로 고려사이버대학교는 디자인학부가 없어요. 어디, 다른 분야, 문예창작인가, 아니, 그러니까 무슨 사회과학부인가? 그런데 예술문화학부인가? 예, 이런 식으로 있는 걸로 알고 있는데, 어쨌든 디자인을 배우시는 분이신가 봐요. 네, 반갑고요. 언제든지 환영합니다. 오프라인 강의도 들으러 오셔도 좋습니다. 네, 감사합니다.